아, 이제는 우리 카메라를 써야 아이폰으로 그냥 무조건 찍어야 된다. 카메라 우리가 들고 이동해서 시간 얼마나 걸리냐, 퀄리티를 낮춰. 저희 팀원분께서 1년차를 이렇게 정리해서 보니까 300개, 2년차 영상을 정리한 365개가 나오더래요. <laughs>
오늘 스몰톡 라운지는 20만 크리에이터이시자 저희 채널톡 고객사이시기도 하죠. 언스페셜티 대표님이신 안스타님, 안치훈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살짝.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스타라는 커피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언스페셜티라는 커피 전문 몰과 교육 등등 사업을 하고 있는 언스페셜티 대표 안스타라고 합니다.
그 브랜드 네이밍이 좀 궁금했어요. 사실 스페셜티 커피를 다루시는데 unspecial하다는 게 아이러니하잖아요.
그때 당시만 해도 스페셜티가 약간 좀 우리끼리의 문화인 좀 감이 좀 있어가지고 스페셜티 커피의 좀 영역을 확대하고 싶다.
네.
그래서 스페셜티 커피가 더 이상 스페셜티가 아닐 때까지 우리가 한번 열심히 해보자. 약간 이런 의미에서 언스페셜티라고 정했습니다.
그런 의미. 또 민감한 질문일 수 있지만 매출의 규모가 좀 궁금해서.
작년 저희가 매출 16억이었고요. 올해 매출이 40억이 좀 넘을 것 같아요.
와.
내년에는 저희가 내부적 목표가 150억 하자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또 팀원들이랑 하고 있죠.
궁금한 것은 어떻게 하다가 이제 커피를 좀 시작하시게 됐는지.
제가 이제 중국에서 대학교를 다녔거든요.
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버지가 중국으로 가야 되는 상황에 있으셔서 가족이 다 같이 갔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공부를 하다가 벤처 창업 수업에서 교수님께서 이 자리에서 강의를 하고 있더라도 난 노트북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도록 관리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실 때 그게 너무 인상 깊어서 아, 지금 해야겠다, 창업을 하자. 친했던 친구 두 명을 꼬셨죠. 중국에서 아이템을 막 찾았어요. 이제 중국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가 잘 보니까 한국과 중국의 문화적인 시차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유행을 했던 아이템들이 중국에서 유행을 하는 때가 많았어요. 예전에 한국에서 사업하시는 분들이 일본에서 유행하던 아이템을 가지고 와서 잘 되신 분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라는 것을 찾다가 처음에 좀 눈여겨봤던 건 피자였어요. 중국 분들이 피자에 맛들리기 시작할 때였었거든요. 그래서 피자헛에 줄이 정말 많이 서 있었어요. 근데 저렇게 비싼 피자헛도 장사가 잘 되는데 한국처럼 저가형 브랜드, 저가형 배달 피자들이 앞으로 더욱더 시장이 커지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저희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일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알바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네, 학생이었어요.
학생이었으니까.
그래서 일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에 어디에서 일할지 막 찾고 있었어요. 그러던 중에 저희 학교 교수님께서 너네가 창업에 관심이 있으니 카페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을 한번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렇게 해서 커피를 처음에 만나게 됐죠. 그래서 그분이랑 카페 창업을 중국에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때 이제 한국에서 카페베네를 중심으로 카페 문화가 정말 많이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때는 아직 커피가 생소했거든요, 중국에서. 그럼 피자가 아니라 커피를 한번 해보자. 그분을 도와드리는 것과 동시에 저희도 이제 창업을 준비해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서 자격증 하나를 딱 따고 그리고 다시 중국에 와서 창업을 하게 됐죠.
커피로.
커피로. 그때 이제 카페는 아니었고 로스팅 머신을 하나 사서 로스팅 납품부터 시작을 했죠. 로스팅 납품부터 한 이유는 카페도 카페지만 그 카페의 원두를 공급하는 로스터리들이 수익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저희가 오픈하자마자 되게 운이 좋았어요. 그 당시에 한국인은 한국인 버프가 있었어요. 한국인 그러면은 좀 전문가. 사실 저도 진짜 초보자나 마찬가지였거든요.
초보인데. 예.
근데 저는 중국어를 할 줄 알다 보니까 한국에서 이제 유명한 바리스타분들이나 팀들이 이제 중국으로 컨설팅을 하러 와요.
그 팀들이 오면 제가 통역으로 가게 됐죠. 그 한국 전문가분들이 이야기해 주시는 거를 전달해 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서 정말 많이 배웠어요.
통역을 <laughs> 하시면서 정보를 다 흡수를 하신 거네요.
그런 기회에 충실하다 보니까 제가 그때 나이가 23, 4 이런데 정말 어린 한국인 친구가 뭐 밤새면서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니니까 중국 쪽 사장님들이 그걸 잘 봐주셨나 봐요. 너희 커피를 좀 납품해달라. 그게 이제 제 인생 첫 계약이었어요.
거의 첫 매출일 것 같은데 그게 일종의 B2B였던 거네요.
B2B였죠. 제가 기억나는 게 저희가 볶은 커피를 맛을 봐야 되잖아요.
네.
에스프레소 머신을 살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tasting을 하셨던 거예요?
못했어요.
오, 그냥 간 거네요?
네, 그냥 갔어요. 네. 그 커피를 가져다가 다른 카페에서 하고.
확인했을 때 아, 괜찮구나 이게.
너무 괜찮았죠. 퀄리티에 대한 당연히 신뢰는 있었죠. 왜냐면 저희가 핸드 피ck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핸드 피ck이라는 게 뭐예요?
결점도 빼내는 거예요. 손으로 일일이. 그러니까 저희는 최고의 품질을 하고 싶으니까 핸드 피ck 열심히 하자. 저희가 다 달라붙어서 이거를 계속 생두를 하나하나씩 1kg 생두가 있으면은 핸드 피ck을 하고 나면은 거의 막 500g?
거의 반토막으로.
결점두가 아닌 것까지 골라냈던 거죠. 그냥.
왜냐면 에스프레소 머신 없으니까 최대한.
멋이 없으니까. <laughs> 네. 지금 생각하면은 정말 멍청했었죠.
근데 궁금한 게 그럼 거기는 계속 유지 중이에요?
아니요, 지금은 접었어요. 저희가 허가가 없었거든요. 제조 허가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외자법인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 외자법인을 하려면 한국 돈으로 1억 이상, 중국이 지금도 진짜 까다로워요. 근데 저희는 몰랐죠. 이게 필요하다는데 저희가 그 돈이 어디 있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하지? 하는데 저희를 믿고 이제 해주시던 거래처가 벌금을 맞은 거예요. 너무 저희도 죄송스러운 상황이고 그분들 그래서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접게 됐죠.
그러면은 유튜브 시작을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저희 집에 좀 어려워져가지고 갑작스럽게 제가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됐죠. 한국 돌아와서 감사하게도 <laughs> 중국에서 열심히 하니까 한국에 이제 감성 인터내셔널이라는 그 스페셜티 커피로는 꽤나 성장을 많이 한 회사가 있었어요.
네.
최지욱 바리스타님이라고 국가대표 1세대 바리스타분이 창업하신 회사인데 전국에 한 1,000개 정도 카페를 납품하는, 그리고 프랜차이즈도 좀 많이 갖고 있고, 거기 대표님이 한국 오면 연락해라. 연락을 드렸더니 좀 같이 일했으면 좋겠다 제안을 주셔가지고 큰 흐름에서 커피를 바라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 거기서 일을 했죠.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일이 하루에도 8개에서 10개 정도의 개인 카페 혹은 프랜차이즈 매장들을 방문하면서 커피를 가르쳐드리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매장을, 다양한 매장들을 봤는데 저와 동일한 시행착오를 겪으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걸 많이 봤어요. 아, 사장님들이 생각보다 커피 원두를 잘못된 가격으로 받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근데 그 사장님들은 자기가 잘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원두를 바꾸시질 못해요. 이런 것들을 알려드려야겠다. 어떻게 알려드리면 좋을까? 플랫폼을 많이 찾다가 유튜브로 시작하는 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제 여러 방면으로 좀 회사에 이런 것들을 제안 드렸는데 아무래도 큰 회사다 보니까 그게 빨리빨리 되지 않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해야겠다.
직접.
직접 그만두고 유튜브를 시작했죠.
그럼 유튜브 초반부터 막 잘 됐는지도 궁금했고 그 중간중간에 그 모멘텀이 있었는지도 좀.
일단 첫 모멘텀이 그 에스프레소 추출 절대 이렇게 하지 마세요라는 영상이었거든요. 카페들 많이 돌아다니면서 사장님들이 가장 많이 하던 실수 중에 하나였어요. 그 영상이 터지면서 구독자가 하루에 한 400명 갑자기 늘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게 필요했구나. 그래서 저희 PD님들이랑 항상 이야기를 할 때도 이 영상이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이 돼 안 돼? 였어요. 안 돼? 올리지 마. 돼? 올려. 이 영상을 보고 그분들의 비즈니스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우리가 일주일에 영상을 2개 만들면 그분들의 문제를 2개 해결해 주는 건데 우리가 7개를 만들면 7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잖아. 영상의 효율을 높이고 퀄리티를 낮춰라.
속된 말로 때깔을 더 신경 쓸 수도 있고.
뭐 PD님들이 아, 이제는 우리 카메라를 쓰면 카메라 우리가 들고 이동해서 세팅하는데 시간 얼마 걸리냐, 아이폰으로 그냥 무조건 찍어야 된다. 저희 카메라로 바꾼 지가 얼마 안 됐어요. 1년?
그럼 유튜브 시작하신 지가 지금 몇 년?
이제 거의 만 5년째. 제가 목표가 일주일에 5개 영상을 1년 동안 한번 올려보자, 끊임없이.
일주일에 5개요? 정말 주 5일 근무처럼?
저희 팀원분께서 하루는 이제 영상을 정리하시다가 1년 차를 이렇게 정리해서 보니까 300개더래요. 그래서 아, 이 사람 진짜 많이 올렸다 이러고 있었는데 2년차 영상을 정리하니까 365개가 나오더래요. <laughs>
아니, 그런 체력은 되셨어요?
엄청 몰입했었던 것 같아요. 그 순간에 절박했기도 했고요. 근데 또 결혼도 해야 되고 저희가 그렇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고이더라고요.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저희 채널 너무 잘 아시고, 제가 그 시점에 딱 돌아보니까 영상을 1000개 정도 넘게 올렸더라고요. 그 안에 커피에 대한 웬만한 지식들이 다 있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계속 이런 영상들을 발행하면은 물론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 더 만족시킬 수 있겠지만 더 이상의 성장은 못하겠다. 그럼 우리가 이때부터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분 봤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좋아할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가 기여를 해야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퀄을 높이고 대중적인 컨텐츠를 하기 시작했어요. 캐릭터가 만들어져야 되고 커피 이외의 분들이랑 협업을 많이 해야 된다. 네, 그래야 우리가 생각하는 커피 문화를 잘 전달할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죠.
들어보니까 어쨌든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 같이 좀 시행착오를 줄여드리면서 정보를 최대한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좀 사업으로도 연결될 것 같아요. 언스페셜티 몰도 있고 교육도 하고 계시잖아요.
사실 사업을 시작한 거는 제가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좀 계획을 해놓긴 했었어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저도 안스타님이 마시는 맛있는 커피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라는 피드백이 정말 많았어요. 아, 많은 분들이 맛있는 커피를 찾으시는 것을 못 하실 수도 있겠다. 그래서 이걸 어떤 신뢰도 있는 곳이 잘 정리해서 소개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정말 맛있게 하는 좋은 로스터리들을 선정해서 소개를 하기 시작했죠.
그게 월픽이죠.
월픽이에요.
네.
이게 뭘 쉽게 믿을 만한 커피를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해드린 거죠.
이게 어쨌든 좋은 로스터리의 제품들을 잘 소개해 주시는 역할도 하셨지만 이런 걸 계속 하시다 보면 이제 나만의 픽, 내가 만든 커피를 좀 보급하고 싶은 욕심이 이제 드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언럭스도 탄생하게 된 건가요?
맞아요. 얼럭스는 저희가 조금 더 쉽게 고품질의 커피를 드실 수 있도록 그런 니즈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자체적인 PB 브랜드고, 이지 커피를 가장 고급스럽게 마실 수 있도록 집중하고 있어요.
이지 커피라 하면 어떤 거예요?
저희가 스페셜티 커피를 내려 마시려면 일정 지식이 필요하고 기구들도 많이 필요하잖아요. 또 커피 한 잔을 내리는 시간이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맛있는 커피를 못 드시는 분들이 꽤 계세요. 그 지점이 비어있다 해서 저희가 언럭스를 런칭을 한 거죠.
특징이 어떤 드립 백으로만 나오나요?
네, 저희는 파나마 게이샤, 지금 에스메랄다 농장의 파나마 게이샤가 되게 고가의 커피고 taste 했을 때 정말 좋은 커피들이에요. 이것들을 저희가 드립 백으로 만들었어요. 저울도 없어도 그냥 뜨거운 물만 있으면은 커피를 드실 수 있도록. 근데 다른 커피와 비교해봤을 때 아, 정말 맛있구나라는 거를 딱 한 번에 드시면 바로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보통 10에서 11g이 담겨 있는데 저희는 14g까지 그걸 늘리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고, 무엇보다도 이런 커피들을 이렇게 시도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희 꾸준히 앞으로도 좀 시도를 할 예정이에요.
네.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커피를 시작할 때 저는 커피 교육의 어떤 문제의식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정말 전문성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비즈니스를 하고 계시지 교육을 하고 계시지 않아요. 왜냐면 교육이 돈이 안 되기 때문에. 비교적 경험이 적은 분들이 교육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놓여있기 때문에 커피 안에서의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 많았는데, 우리 채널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지만 아직도 커피를 잘 모르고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 전문성 있는 분들이 교육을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온라인으로 하면 할 수 있겠다. 온라인으로 하면은 진입장벽도 낮출 수 있고 가격도 낮출 수 있거든요. 그때 당시에 로스팅 교육이 오프라인으로 받으러 가려면 400만 원, 500만 원까지 했었어요. 저도 그 정도 돈을 내고 배웠었고요.
네.
저희는 30만 원에서 한 40만 원이면 로스팅을 배워요. 그러니까 그 로스팅 코스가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3천만 원 매출이 그냥 하루 만에 바로.
바로 바로 잘 됐나요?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완전 뭉쳐있던 니즈였네요.
왜냐면 로스팅 교육은 굉장히 비밀리에 쌓여있는 교육이었거든요. 그거를 공개적으로 이렇게 공개한다, 온라인으로 가격을 이렇게 한다, 그게 되게 신선했고 정말 많은 분들이 그 로스팅 교육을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몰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에듀라는 온라인 커피 교육 플랫폼을 만들었죠.
어떤 거는 유료 이런 기준은
이거를 필요로 하는 고객들의 니즈가 적냐 많냐로 판단하는 것 같긴 해요. 많으면 무료로 하고요. 적으면 유료로 해요. 많으면은 무료로 풀었을 때 더 많은 분들이 알고 이 서비스를 경험하면은 저희가 거기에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일이 따라오거든요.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지고 다른 파트를 소비해 주실 수 있는 확률이 커요. 필요로 하는 분들이 적으면은 저희가 그것들을 유지할 수 있도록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유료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런 에듀를 만들고 또 만든 게 이제 분쇄도 가이드 같은 거예요. 저희가 in-house 개발자분들이 계셔가지고
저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지? 그건 또 일종의 그러니까 소프트웨어잖아요. 그 얘기 좀 듣고 싶어요.
그것도 저희가 문제에서 출발을 했어요. 저희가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좋은 커피 한 잔을 위해서는 레시피가 정확해야 돼요. 한 잔을 대충 내리는 문화보다 한 잔을 더 정성스럽게 내려 먹고 싶어하는 니즈가 많아졌어요. 레시피 영상들을 하면서 분쇄도가 정말 중요한데 이 분쇄도를 항상 뭐 소금 굵기예요, 설탕 굵기예요 라고 알려드렸어요.
설탕이랑 소금 굵기 다 다르잖아요.
그쵸. 소금도 그러면 묽은 소금이냐 가는 소금이냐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팀원분들이랑 이거 우리 한번 해결해보자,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근데 저희 또 기가 막히게 잘하는 개발 잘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그 서울대에서 그 물리학 그 박사 과정을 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분이 진짜 뚝딱 하고 이미지 기반으로 만들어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개선해가지고 런칭을 한 거예요. QR코드 같이 특정 그림을 정확히 인쇄할 수 있도록 해서 안에다가 원두를 뿌린 다음에 사진을 찍으면 안에 입자 크기를 정해서 평균을 낼 수 있는. 그래서 저희는 이제는 소금 굵기다고 얘기하지 않고 800 마이크론이에요, 900 마이크론이에요.
기능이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걸로 커피 아카데미 시상식이라고 하는 스프러치에서 주는 시상이 있는데 거기서 저희가 1등 했어요.
네.
분쇄도 가이드 같은 거 다 쓸 수 있잖아요.
네.
유료로 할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아직 안 해봤어요. 아직 유료로 안 해도 되는 회사 사정이에요. <laughs> 그렇게 해서 맛있는 커피를 잘 내려 드시면 어쨌든 저희 회사를 찾아줄 수 있는 고객들이 많아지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없어요.
이 좀 궁금한데 사업 전체 매출로 봤을 때 유튜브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빼면 에듀 몰 하시는 것들의 비중이 어떻게 돼요?
몰이 거의 80% 월픽.
원두.
저희가 재구매율이 진짜 높아요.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70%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살짝 따로 들어보니까 계속 재구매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종류의 상품이더라고요.
커피가 로스팅한 후에 향미가 떨어지게 돼요, 점점 더. 보통 저희가 좋은 커피 드실 때는 1개월 안에 소비하라고 하시고 길어도 한 2개월 정도 안에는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오랫동안 보관하고 소비할 수 있는 상품이 아니거든요. 빠르게 드셔야 되고 빠르게 드시면 또 다른 커피를 찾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원두는 좀 재구매율이 높은 상품이에요.
그 정도 되면 구독 모델도 고민하셨을 것 같은데 그거는 안 하시고.
저희 구독 모델에 대한 아이디어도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지금 이 비즈니스 자체가 구독 모델이라고 생각해요. 자율적인 구독 모델이죠. 이거 드세요라고 하고 싶지 않았어요. 우리가 이만큼 준비했어요. 요 안에서 드세요. 구독이 조금 불편한 게 구독을 해놨는데 아, 이번 달 온 게 내 마음에 안 들어.
별로 내 마음에 안 들어.
혹은 여기서 뭔가 재고를 빼려고 했던 느낌이 들어. 거기에 오는 그 스트레스나 실망감이.
내가 이게 선택을 잘 한 건가? 당장이라도 끊고 싶은 마음이 막 들면서도.
그러니까 저희 고객분들은 자유도를 얻고 싶어 하세요. 본인이 좋아하는 커피를 알기 때문에, 그리고 그 커피를 알 수 있도록 저희가 가이드를 해드리기 때문에 좋은 커피를 이 안에서 선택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러면은 그 몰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궁금증이나 질문들도 좀 있는 편이세요?
많이 있어요. 저희 채널톡으로 진짜 많이
아, 그래요? 어떤 거 많이 물어보세요?
내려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더 디테일하게 아시고 싶으신 분들 문의가 오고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요.
직접 응대를 해보신 적도 있으세요?
저 많이 했었죠. 매출이 그래도 월 1억 될 때까지는 제가 다 했었어요. 그래도 나름대로 CS에 엄청 자신이 있어가지고 자부심이 있어요. 고객 관점에서 항상 생각하려고 노력을 하고 웬만하면은 고객분들의 편의성에 맞춰가지고 제가 응대를 하죠.
어쨌든 지금은 좀 국내 시장에 많이 집중하고 계실 것 같은데 해외 진출 방향 이런 게 좀 듣고 싶어요.
저희는 이제 중국 소셜미디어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 채널들을 다 번역을 해서 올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edu를 하면서 아, 커피 추출이 이 문제가 한국뿐만이 아니다. 왜냐면 커피 추출이라는 게 핸드 드립 한 잔을 내리고 에스프레소 한 잔을 내리는 거는 전 세계 다 똑같아요. 이게 한국인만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니다.
그러네.
그래서 저희가 그때부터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 분들을 섭외했어요. 그 친구들 다 한국으로 불러서 교육을 만들어서 런칭을 했죠. 그러면 한국에 있는 분들은 글로벌한 기준으로 커피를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거를 미국의 법인을 내서 글로벌 서비스를 런칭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한 30개국 정도가 들었어요, 저희 서비스를. 지금 특별한 마케팅을 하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래픽이 조금씩 늘어요. 네, 오가닉하게.
오가닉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네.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놓지 않을 예정이고, 이게 좀 되게 거만한 생각일 수도 있으니까 한국 커피 수준이 정말 높다라는 걸 정말 많이 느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그냥 국뽕 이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정말 한국 커피 수준이 정말 많이 높아졌고 한국 로스터리들의 수준이 세계적으로 놓고 보더라도 절대 안 밀리고요. 월드 바리스타 챔피언십을 봤을 때 한국 바리스타들이 월드 챔피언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 LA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인이 창업한 커피 회사들이 이미 시장을 많이 점유하고 있어요. 한국 스타일의 카페들이 LA에서도 유명해요.
끝으로 이런 게 하나 좀 궁금하긴 한데, 어쨌든 유튜버로서 먼저 사업을 시작하셨고 플랫폼이나 교육이나 이런 사업의 확장으로 좀 넘어가셨는데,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소셜미디어를 활용하기 시작해서 팬층을 얻어가고 있는 상황 내에서 이걸 좀 더 다른 사업으로 확장하고 싶다 하는 니즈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좀 이것만은 꼭 지켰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런 거 꼭 놓치지 마셔라 하는 포인트가 좀 있을까요?
저는 뭐 정말 많이 있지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고객분들이 고마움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데 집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컨텐츠도 그렇고 비즈니스도 그렇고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만큼 그분들에게 필요한 거를 제공해줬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정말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저 유튜브 컨텐츠도 만들 때도 항상 감사하다는 피드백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몰 만들 때도 그렇고요, 에듀 만들 때도 그렇고요, 분쇄도 가이드 만들 때도 그렇고요, 감사하다는 말씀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저는 그게 되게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돈을 벌고 우리가 잘 되는 일인데도 고객분들이 이걸 만들어줘서 감사하다. 어떤 한 카테고리 안에 계시다면은 그 고객분들한테 고맙다는 말이 나올 수 있도록 집중하는데 모든 시간을 쏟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좀 함께 얘기 나눠보셨는데요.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제 이야기를 너무 재밌게 해가지고 이게 너무 내 얘기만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좋았거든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러면 오늘은 저희는 여기서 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도 한 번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스타님께 이썸님이랑.
<laughs> 와, 진짜 은인 선생님이죠.
어떤 면에서?
모든 면에서.
아, 그러셨어요.
업섭님, 네, 잘 지내고 계시죠? 또 한번 봬요. 커피 잘 내리고 계시죠? 또 혹시나 맛이 없어졌다면 한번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